자, 이렇게 시작을 하자고. 와씨!
떠도는 혼이여, 나의 힘이 되어다오.
개빠르네. 이거 조진 거 같은데 이러면?
방심하면 후회할걸요? 힘을 나눠드릴게요. 피할 수 없다면 극복해야죠. 유구히 순환되는 힘이 무너진 의지를 되살리길.
후회하게 될 거다.
이러면 이슬을 쓰지 말아봐.
살아갈 가치가 없다.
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。よし、行くぞ。
눈치차렸을 때는 이미 끝나 있을 거야.
이러면은 불사 복사 되나?
うりゃ
직원?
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。
맹세의 무기를 깨닫게 해드리죠.
うん、また
안 죽었네. 불사 때문에.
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。
고통 없이 보내주세요. 어디 보고 있을까?
음, 나도 무적 복사야.
고통을 선사해 지금이다.
これくらいかな。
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.
이제 이걸 잡아야 되는데.
어디 보고 있을까?
よし、なら行ってみようか。くらえ。
저를 믿어주세요.
계획에 방해되는군. 진심을 다하지. 힘껏 저항해봐라.
꼭 싸워야 한다면 제가 지켜낼 겁니다.
아, 얘 더대야 지금.
피할 수 없다면 극복해야죠.
더대여가지고 좀 두려운데?
끊어진 미래는 지금 이어졌어요.
고통 없이 보내주세요.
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。よし、行くぞ。
고통을 선사해주마.
아, 이거 일단 무적 써야 될 것 같아.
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지.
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소.
저를 믿어주세요.
후회하게 될 거다.
지키는 자의 힘을 무시한 대가입니다.
하하.
제 의지는 전혀 꺾이지 않았어요.
아쉽다. 이걸 졌네.
너무 감동하지는 말고. 귀찮아. 걱정하지 마. 눈은 감겨줄게. 그런 실력으론 날 이길 수 없을걸?
더는 도망치지 않아요. 차! 패배를 안겨주지. 차!
아직 살아있었네? 죽는 게 소원이야?
저리 가. 빛이여, 나에게 힘을 받아낼 수 있겠어? 점점 불타오르는데? 너 마음에 들었어. 자! 이번엔 내 차례. 어? 거기! 거기! 거기!
난 분명히 경고했다.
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
용기를 가져야 해.
혓!
재미있겠어.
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 패배를 안겨주지.
일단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지?
방심하면 후회할걸요.
아직
기회는 남았어요.
아, 이거 지금 좀 시끄러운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.
저를 믿어주세요.
아, 여긴 왜 또 느려? 아씨.
절망의 틈에서도
아니, 속도를 맞춰놨더니 이렇게 느려.
희망은 피어나는 법이죠.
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계획이 방해되면 곧 끝내주마. 힘껏 저항해봐라. 지워주마. 애초에 존재하지 않던 것처럼.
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。黒き炎よ、すべてを飲み込め。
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.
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합당한 심판을!
覚悟はできてるよな。よし、なら行ってみようか。
어딜 보고 있을까? 지켜봐. 미래를 위한 완벽한 일격!
아, 림으로 공격력을 좀 올려주든가 해야 되겠다.
고통을 선사해주마.
아니 또 빗 맞았어?
なかなかやるなかなかやるな。
꼭 싸워야 한다면.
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.
なかなかやるな。
아, <laughs> 진짜 가지가지 한다.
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. 무릎 꿇려주마.
どっちが上か無意味な抵抗だ。引き下がらないなら灰になってもらおう。
아니 저항?
북풍이여, 우리에게 힘을!
열심히 할게요. 여기 좀.
짜잔!
다 쓸어버려.
제게만 들립니다. 복수를 원하는 그들의 목소리가
이번엔 내 차례.
油断しすぎたか。
더!
승부다.
미지를 밝히는 등불이여!
꿈만 절 봐주세요.
받아낼 수 있겠어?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운명의 너를 베어주지!
아, 로엔 났을걸. 괜히 베니마루 써가지고.
헛! 이번엔 내 차례. 차!
때가 됐다.
빛이여, 나에게 힘을! 헛!
공연 시작. 함께해요.
기다렸나? 과연 다 할 수 있을까?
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 자!
전쟁의 가호가 있기를!
패배를 안겨주지. 허!
핫! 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 어.
모두의 무대예요.
제발 한 방에 죽게 해주세요. 제발 한 방에 죽게 해주세요. 제발 한 방에 죽게 해주세요. 조졌네 씨.
핫! 이번엔 내 차례. 점점 불타오르는데? 너 마음에 들었어.
아, 라이아가 죽는 건 좀 그런데. 아이 뭐 카웨릭이 빠르게 빌 수밖에 없어 이번 판도. 이런 씨.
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어.
에휴.
이 몸이 버티는 한 싸움의 시간이군.
꺾이지 않는 의지로 단칼에 베어내겠어.
후회하게 될 거다. 가치를 증명해라. 계획에 방해되는 건 죽음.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지.
이거 효과가 뭐였지?
어서 와, 내 새로운 장난감.
한 턴 감소시키고 두 턴간 속도 감소에 고뎀. 무적 풀리긴 하겠다.
방심하면 이번엔 이 마법을 써볼까? 어, 마음에 드는 결과야.
오! 되네!
난
야, 이렇게 했어야 되네!
고통을 선사해주마.
누구? 난 너 모르는데?
지키는 자의 힘을 무시한 대가입니다.
넌 너의 역할을 다했다, 후미르. 이게 정답이었네. 카웨리의 속도를 더 올려줘야 되겠다.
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. 난 무너지지 않는다.
준비됐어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집중해.
와, 역속인데 이걸 맞췄어?
나에게 힘을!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!
카일론 좀 치는데?
소멸하라.
받아낼 수 있겠어? 어?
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자비로운 레코스시여. 우리 굽어 살피소서.
복종하라. 무릎 꿇어라.
각오하라고. 전투 준비 완료.
탁, 탁, 탁.
좀 봐라.
때가 됐다.
완전히 싫어.
와, 세다.
무지를 밝히는 등불이여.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 이번엔 내 차례.
아, 마이크에 소리 다 들어가네?
차!
승리할 자신 있어.
이제 시작입니다. 샤!
무릎 꿇려주마.
싸우러 갈 시간이야. 빈틈 발견. 바이바이.
패배를 안겨주지.
죽음을 두려워 마라.
어, 이게 안 됐네? 죽을 줄 알았는데.
또 맞다.
보여줄게. 내 힘을.
빛이여, 나에게 힘을.
승리할 자신 있어.
과연 닿을 수 있을까?
이번엔 내 차례. 점점 불타오르는데? 너 마음에 들었어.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
전투 준비 완료.
받아낼 수 있겠어? 어?
아주 이놈의 오르골 지를 이 새끼들 진짜 확 오르골을 만들어버릴라.
용기를 가져야 해.
준비됐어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Good.
부족한 저도 조금은 도움이 됐겠네요.
어, 일 승 이무네?